김용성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이게 말이 많네.
김건희가 권력을 쥐고 있잖아요. 권력진 사람이 오다를 내리는데 본인이 왜 잡소리 합니까?
그런 일들을 국정농단이라고 그런다면은 그거는 국어사전을 좀 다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들고요.
김건희 여사를 향한 특검법을 또다시 거부하자.
가족 비리 방탄을 위해 거부권을 남용한 최초의 대통령.
부자 감세로 세수에 구멍이 난 상황에서 월급쟁이만 보험 취급하냐는 불만이 나왔습니다.
전 서울경찰청장에게 무죄가 선고됐습니다.
백오십구 명의 아이들은 누구한테 책임을 물어야 됩니까?
국방장관이 우크라이나에 참관단을 안 보내는 건 직무유기라 말했습니다.
윤 대통령 국정 지지율은 십칠 퍼센트로 최저치를 경신했습니다.
박근혜 대통령의 국정 개입 의혹이 증폭되던 이천십육 년 시월 말의 지지도와 같다고 밝혔습니다.
이제 국회가 앞장서 탄핵을 준비해야 합니다. 지금 탄핵을 주저하는 것은 대통령에게 또 다른 범죄의 시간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.